예, 안녕하세요. 오십이 번째 내용입니다. 건설업 중대산업재해 예방점검표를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해서 그 내용을 간략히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첫째, 안전보건 확보 의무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도 나와 있는데요. 계획, 실행, 점검, 개선 이 네 개 분야에 대해서 각 항목별로 점검할 그 확보 의무에 대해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두 번째, 중대산업재해 예방 자율점검 개요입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점검표를 발표를 했는데요. 어, 내용이 많습니다. 중요한 부위 위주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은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관리 체계와 구체적인 안전보건조치를 규정하고 있고, 현장에서 이를 준수하면 산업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장에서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한 관리 체계가 확립되어 현장 실행이 되기 위해서는 본사 또는 경영진의 적극적인 역할과 안전문화도 필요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중대재해처벌법은 현장에서 안전보건조치가 확립될 수 있도록 경영 책임자에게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 이행 상의 의무를 부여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산업안전보건법에서 나오는 안전보건 업무 담당자의 역할입니다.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산재예방계획 수립 및 안전보건관리 규정의 작성 변경, 관리감독자는 처실장 이하 부장, 차장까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관리감독자는 기계기구 또는 설비 점검, 작업장의 정리정돈, 산재보고 및 응급조치, 위험성 평가 관련 및 유해위험요인 파악 및 개선. 그래서 어, 현장의 산재 예방을 위해서는 관리감독자의 역할이 상당히 막중합니다. 그래서 관리감독자는 자신의 업무를 명확히 알고 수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전관리자. 안전관리자는 안전교육, 순회 점검에 대한 지도 조언을 하는 스텝 조직입니다. 그래서 산재가 발생될 경우 안전관리자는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한 처벌 대상에서는 제외되는데요. 지도 조언의 의무를 충실하지 이행하지 못할 경우는 형사법에 의한 업무상 과실치사, 치상 등의 죄로 기소가 되기도 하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보건관리자, 보건활동이고요. 안전보건조정자는 분리발주된 공사 금액이 총 오십억 원 이상인 경우 어, 혼재 작업의 산재 예방을 위한 그 작업 시기 내용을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어, 다음은 건축물 시공 단계에서 유해 위험 요인 확인 개선 예시입니다. 그래서 최초 유해 위험 요인을 원청에서 확인하는 최초 위험성 평가를 착공 시에 시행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최초 유해 위험 요인 확인은 협력사에서 시행하도록 있고, 매년 일 회 정기 위험성 평가는 어, 사업장별로, 사업주별로 시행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시 위험성 평가는 어, 작업 발생 사유 시마다 위험성 평가를 하게 되어 있고요. 일일 위험 요인 확인은 각 작업 직전에 그 툴박스 미팅을 통해서 어, 시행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작업 전 안전점검은 어, 티비엠과 병행돼서 시행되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건설업 확인 개선 알엔알입니다. 이 책임과 역할이 명확히 해야 그 산재 발생 시 법적인 처벌 대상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업무 수행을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는 방침 추진 목표를 문서화 게시해야 됩니다. 안전관리자는 위험요인의 확인 개선을 실시해야 되고요. 관리감독자는 담당 업무와 관련된 위험성 평가에 참여해서 위험성 감소 대책을 마련하고 이를 시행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작업자는 담당 업무와 관련된 위험성 평가에 참여해서 현장의 위험 요인을 발굴하고 출입 허가 절차를 준수해서 작업을 시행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고를 겪고 나니 현장이 보였다는 어, 그 말이 다시는 발생되지 않도록 안전보건 체계는 다시 시작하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